냅다청양집은 비용 많이 안 들어요. 많이 안 들어요. 로열티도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애초에 창업 비용도 거의 안 들어가지고 같이 일하는 분들한테 항상 말해요. 저한테 잘하지 말고 손님한테 잘하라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냅다청양집 면목동점을 운영하고 있는 스물아홉 조성규입니다.
이게 냅다청양집 티인가요?
어, 네, 이거 입고 다녀요.
점주님이라서 입고 다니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냥 제가 편해가지고 바로 출근해서 일할 거니까.
오픈은 몇 시 하시는 거예요?
오픈은 네 시에 하고 있고요.
어.
금요일, 토요일은 세 시에 오픈하고 월화수목은 네 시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오픈 준비를 두 시간 하는 거예요?
네, 와서 미리 준비해놓고 바로 손님 받을 수 있게끔 테이블 닦고 간단한 기본 야채 준비들, 재료 준비, 고기 준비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내리잖아요. 비 오는 날에는 손님이 많이 없나요?
좀 비 오는 날에는 많이 저조하긴 한데 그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매일 이 시간에 출근하시는 건가요?
오늘은 좀 늦게 나왔고요. 오늘은 이제 알바생이 아침에 도와준다 해서 그냥 제가 늦게 나왔어요.
어...
원래는 보통 제가 두 시에 무조건 나와요.
촬영한다고 꾸미고 오신 건가요?
예, 많이 꾸몄습니다. 청양치 입고. <laughs> 아, 예, 아니에요.
청양집 티 입은 거 설정은 아니죠? <laughs>
껍데기는 미리미리 쳐놔야지 나중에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제가 좀 껍데기 심이어가지고.
칼집이 미리 돼 있는 거예요?
네, 미리 대서 오고요. 저는 여기서 그람수 맞춰서 잘라요. 그리고 간장으로 양념해 놓습니다.
간장은 직접 만드신 건가요?
본사에서 다 오고요. 미리 묻혀놔가지고 손님한테 파는 거예요. 그 전날에 또 미리 한 박 준비해놔요.
한 바트면 몇 인분 정도 되는 거예요?
이삼십 인분 정도는 나가거든요.
그러면 껍데기가 하루에 삼십 개씩 나가는 거예요?
저는 서비스로 다 드리고 있어요.
껍데기를 서비스로 드린다고요?
네, 맛보기로 드리고 있고요. 제가 맛있다 보니까 한 번씩 맛보시라고 껍데기 드리고 있어요.
너무 다 퍼주는 거 아닌가요?
네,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가는 게 다음에 또 오실 수 있으니까.
청양집만 한 게 아니라 전에도 다른 음식점을 하셨던 거예요?
버거집, 치킨집 이런 데서 알바는 많이 했고요. 주방에서 중식 레스토랑 들어가면서도 일을 하고 해봤어요. 가게 할 때 중요한 게 뭘까 생각을 해봤는데 자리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자리를 알아보는 컨설팅 업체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거기서 일을 하다가 신근식 대표님을 만나고 여기서 한번 하면 좋겠다 하면서 저도 이젠 자리를 볼 줄 알게 돼가지고 제가 직접 보고 여기 들어온 거예요. 지금 냅다청양집 하고 있는 거예요.
스물다섯 살부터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고 싶진 않으세요?
사 번이요. 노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도 술은 종종 마시긴 하는데요. 어디 나가서 놀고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저희 매형이랑 술 마시는 걸 좋아해요.
매형이랑요?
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껍데기가 진짜 수북히 쌓였네요.
손님들도 껍데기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는데도 이거 드시고 나서 때문에 오게 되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넣는 소스는 어떤 소스인가요?
저희 시그니처 소스인 굴소스입니다. 본사에서 직접 만들어서 오는 소스를 쓰고 있습니다.
조리되는 와중인데도 냄새가 진짜 매콤해요.
네. 네, 많이 매워요. 근데 이것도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하나도 안 맵다고 하세요. 페퍼를 따로 나가고 있어요. 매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덜 매우면 레드 페퍼 뿌려서 맵기 조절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못 드시는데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불 오징어가 제일 인기 많은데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불껍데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 진심이에요.
껍데기 러버이시네요.
네.
그러면 컨설팅 일을 하고
잠시만요. 우리가 생겨가지고 자리가 없던 거거든요. 새로 해야 돼요.
점주님께서 안 보고 계셔도 다 지켜보고 계시네요.
네.
근데 만약에 자리 없는 오징어가 나왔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가 사고 친 거죠.
<laughs> 혹시 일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한 달 좀 넘은 것 같아요.
아, 한 달 다니시면서 사고 치신 적 있으신가요?
네, 몇 번 있죠. 찌개 태워 먹는다던가 음식 실수 같은 건 적도 있는데 고쳐주시고 잘 넘어가 주셔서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잘해주시나요?
네, 엄청 잘 챙겨주세요. 시식 겸 해서 밥 챙겨주시기도 하시고 잘 챙겨주세요.
제일 맛있었던 메뉴 있으실까요?
불안주 중에 불껍데기 있는데 불껍데기가 제일 맛있어요.
점주님이 껍데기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아, 아니에요. 껍데기가 진짜 제일 고소하고 소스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불껍데기인가요?
예, 이거 아주 맛있습니다.
주방 혼자 하는데 힘들지 않나요?
저희는 그 냉동 삼겹살이라서 바로 준비되어 있는 거 나가면 돼가지고요. 저희는 다 잘라서 보고 있어요. 들어오면 꺼내가지고 그러면서 맞춰서 나가고 있습니다.
청양집에 어떤 시스템이 편리한 거예요?
음, 저는 그냥 딱 하나예요. 안 구워주는 거. 이 하나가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고깃집은 직원분들이 없으면 돌아가기 힘드네요.
네, 구조상 구워주는 고깃집은 사람이 없으면 아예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냥 고기는 가져다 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네, 네. 구워줄 때 손님을 받을 수 있냐? 구워줄 때 손님을 못 받으니까 지금 청양집은 안 구워주고 있잖아요. 손님 바로바로 받아서 바로바로 세팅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혼자서도 홀 주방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월화수목금 열한 시 이후부터 세 시까지는 다 혼자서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혼자서 지금 여섯 테이블까지 최대 한번 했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이제 손님들한테도 양해를 말씀드리면서 저희가 좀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드린다고 하면서 미리 말씀드리고 빨리빨리 최대한 뛰어다니면서 하고 있죠. 이따가 손님이 들어오면 고기를 내두고 손님을 받아야 되는데 아. 이거는 그냥 저거 요리하고 있다가도 불 약하게 하고 바로 세팅하고 다시 들어와서 요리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시스템이 좋아서 가능한 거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일하는 사람의 차이지 않을까. 또 아니 일해본 사람이 해야지 이제 착착착착 가능하니까.
점주 오늘 폭우 내리는 거 맞나요? 아, 지금 테이블 절반 찼는데요?
어, 다행이네요. <laughs> 아, 저는 항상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은 걱정하고 시작합니다.
아니, 쉬질 않으시네요. <laughs> 불오징어 또 두 개 들어온 거예요?
너무 잘 들어옵니다. 또. 지금 들어오는 것들이 다 세트예요. 작은 판 세트, 큰 판 세트가 있는데 보통 손님들 분이서 오시면 작은 판 세트를 많이 주문하세요. 오봉절면이랑 술안주 하나 팩 일이에요. 준비해 있는 고기랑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주방 안에만 계시는 줄 알았는데 가게 전체를 인두지휘 하시네요.
곁눈질을 다 보고 있어요. 여기가 다 보여가지고 홀에만 있으면 주변 전체가 안 보이거든요. 하던 것만 보이기 때문에 제가 다 조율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을 즐기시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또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노홍철이 한 말 있잖아요. 웃어야 행복한 거라고. 안 웃고 일하면 기운만 빠지고 다 같이 분위기도 침울해지고.
한 테이블 빼고 만석인데 만석을 한 번씩은 하시는 편이세요?
맨날 그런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 같고요. 자주 그러긴 하네요.
장사 잘 되는 거 보니까 제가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행복해요. 비수기에 잘 되면 너무 좋죠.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팔 분인데 만석이 됐습니다.
다행이네요. 오늘 하늘이 좋네요.
이제 냅다청양집으로 업종 변경을 하신 거잖아요. 비용 많이 드시지 않으셨어요?
냅다청양집은 비용 많이 안 들어요.
진짜요?
그대로 쓰게끔 만들어놔가지고요.
그럼 집게들도 다 쓰신 거예요?
쓸 수 있습니다. 그대로. 네.
업종 변경하시는 데는 얼마 드셨어요?
저는 이천 정도 들었어요. 원래 고깃집이었다 보니까 확실히 싸게 든 것 같아요.
요즘에 인테리어만 사, 오천 하는 데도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저희는 가게 평수가 작다 보니까 확실히 덜 들어요. 여기는 십구 점 팔 평입니다. 테이블은 여덟 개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증금 월세가 좀 비쌀 것 같아요.
아, 여기 엄청 싸요. 보증금은 천오백에 들어갔고요.
네.
월세는 비싸긴 비쌉니다. 이백사십입니다.
그러면은 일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팔십이.
아, 팔십만 원이요?
네네.
본사에서 많이 떼가진 않나요?
많이 안 들어요.
어.
로열티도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애초에 창업 비용도 거의 안 들어가지고 평균 팔십은 팔아야지 삼십 퍼센트는 남을 것 같아요.
짜게찌도 파세요?
예.
진짜 안 파는 게 없네요?
많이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보면 고깃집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이 고기포차예요.
고기 포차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음식점들이 많은데 냅다 청양집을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집이랑 가깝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세요. 고기가 빨리 나와서 좋아요. 여기는 술집 거리 그런 느낌이고요. 중랑구 사가정 그쪽에서는 먹자골목 그런 느낌이에요.
제일 맛있었던 메뉴 있으실까요?
껍데기요. 껍데기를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오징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안주로 너무 좋다.
질문 드리는 거라서 두부 짜고 치지 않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냅다 청양집을 찾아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냉삼도 즐기고 껍데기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두툼하니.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껍데기 맛집이 여기였거든요. 이건 진짜예요.
그럼 다른 껍데기집하고 다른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두께감이랑 쫄깃쫄깃한 식감? 그 정도면 될까요? 진짜 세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껍데기로.
오늘 어떤 분이랑 오신 건가요?
저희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떤 메뉴 시키셨어요?
고기 모듬이랑 소맥을 시켰습니다.
아, 어떤 고기가 맛있으셨어요?
냉삼 좋아하고요. 아, 로랑정도 맛있어요. 예, 예, 예. 그 전부터 저희가 항상 왔었던 가게였고, 그때 사장님도 계셨고요.
아, 저기 계란말이를 마시네요?
계란말이도 있습니다.
진짜 포차네요.
없는 게 없는 십 알 계란말이라고 계란 열 개 들어가요.
욕하신 거 아닌가요?
네, 네, 알입니다.
손님분들 십 알 계란말이 많이 좋아하시나요?
네, 많이들 찾으세요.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또 잘라서 나가는 거예요?
손님 이제 식사하시기 편하라고.
사장님이 친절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분들한테 항상 말해요. 저한테 잘하지 말고 손님한테 잘하라고.
부모님들은 되게 뿌듯하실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은 사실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진 않아요.
왜 안 좋아하세요?
네, 공고 나왔었는데 그런 안전한 편한 일을 원하시지, 제가 맨날 이제 늦게 들어오고 힘들게 있으니까 좋아하진 않아요. 열심히 사니까 뿌듯하시긴 하시죠.
부모님도 여기 와서 드시기도 하셨어요?
자주 와서 드세요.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원하시죠? 열심히 하라고. 그게 다예요. <laughs>
오늘 이렇게 촬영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많이 더듬게 되고 말을 <laughs> 제가 하던 대로 잘 안 됐어요.
이렇게 냅다청양집 운영하셨잖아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지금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십 년 뒤에 어떤 모습이 되어 있으실 것 같으세요?
이대로 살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열심히 그냥 파이팅 있게 사는.
예비 점주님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냉삼집을 차리신다고 하면 특별한 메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저희는 불안주고 경쟁력이 있으니까 그런 이유로 경쟁력을 보고 차리는 게 맞지 않을까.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 차리고 열심히 하면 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